관이 도착했어요. 소재는 솔송이랍니다. 티오폰이네요.
엄청 오랜만에 우리 의료원들 나는 거 들어가.
이번에 준비하는 관은 솔송관이에요. 당연히 매장용 관으로 우리나라에서 적용하고 있어요. 관을 더 고급지게 연출하기 위해서 이곳을 약간 볼록하게 한 관을 2단 관이라 하고 이 관을 1단 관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조선시대의 관을 열어보면 거진 평지게 되어 있고 제궁 또한 이렇게 되어 있어요. 2단 관은 산자들이 볼 때 좀 더 귀티나게, 부티나게, 좋아 보이게 이렇게 한 것뿐 죽은 사람 기준으로 보면 도찐 개찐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관 속에는 대한민국 토질에서 90% 이상 물이 찬다고 보면 돼요. 재수 좋은 10%는 물이 안 찰 수 있는데 90%는 찹니다. 그러나 제가 얼마 전 제주도 가서 확인한 건데요. 제주도는 50%가 찬답니다. 육지는 제가 전체 통계를 전국 동료들한테 다 확인했어요. 70%에서 80% 찬답니다. 육지는. 근데 제주도는 50% 찬다더라. 제주도는 화산 토질이 있어서 배수가 어느 정도 잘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50%인데 그럼 왜 50% 차냐? 50%도 차지 않아야지. 그랬더니 제주도에도 도대흙이 있고 황토흙이 있다는 거예요. 마사도 있는데 강마사도 있다는 겁니다. 물이 차는 곳은 그럼 어느 곳이냐? 마사, 사토, 황토, 도대, 이 흙에도 물이 찹니다. 광을 질 때 1.5m가 대한민국 평균치예요. 1.5m 지층에는 마사가 강한 층이 있을 수도 있고, 황토는 당연히 배수가 안 되고요. 도대도 배수가 안 되고요. 사토는 배수가 되는 대신 또 물을 가지고 옵니다. 물 가지고 와 배수, 물 가지고 와 배수 이러거든요. 들고 나가는 것이 최고 원활하게 진행되는 게 사토예요. 물은 공급 유동수가 있을 수 있고 공극수가 있을 수 있고 습분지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물에 의해서 수위가 광에 수위가 찰람찰람해서 몇 가지 물이 차이면 이 틈새로 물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일반적인 썰들이 난무하죠. 수맥이 있어서 물이 찬다. 이건 완전히 믿으면 안 돼요. 수맥 얘기하면서 엘로드를 근거해서 수맥 얘기한다. 이렇게 되면 아, 저 사람은 믿으면 안 되겠구나. 아, 저 사람은 타짜가 조금 섞인 사람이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광중에 관에 물 차는 건 전적으로 광 조성을 잘못한 묘지 전문가의 책임인 거예요. 수맥은 최소한 우리들이 수맥을 말할 때 지하 30m 하단부 그 밑에를 수맥이라고 말해야지. 겨우 1m에서 1.5m 수맥 때문에 물이 찼다. 이건 백구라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현혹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내가 묘지를 만드는 토질이 불리할 수 있죠. 강마사일 수 있고 황토일 수 있고 사토일 수 있고 도대일 수 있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해서 일단 광을 조성할 때 관 바닥보다 낮게 45도 깎아서 배수지를 반드시 확보해야지 돼요. 또 관도 관유수가 배출되죠. 신체가 녹으면서 수분이 관 속에 모여 있으면 안 되잖아요. 배출시켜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관유수 배출구를 확보해야지 돼요. 이때에 누가 하느냐? 첫째는 장례지도사, 또 풍수 전문가, 묘지전문가 3명한테 책임이 있어요. 3명의 잘못으로 관 속에 물이 고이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물 고이는 거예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그 부분 때문에 저희들도 이걸 준비했어요. 관유수 유출구가 배출되도록 일단 하단부, 만약에 관이 모셔지는 그 흙이, 그 층이 강마사라면 관 속에서 물이 배출됐더라도 그 강마사 광 속에 그냥 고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배출구를 했다는 전제로 하단부에도 뚫고 발 아래 관이 상하가 있잖아요. 하단부에도 뚫고 바닥에도 뚫습니다. 그 부분 뚫어 볼게요. 이렇게 뚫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개를 뚫었어요. 왜 그러냐면 어차피 관에서 물이 나와도 그 광의 흙이 배수를 못 시키는 흙이라면 그 광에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서서히라도 배출이 되든지 남아있어요. 어차피 관 속으로 물 들어오는 것은 폭우가 내리거나 집중호우가 있을 때 광 속에 수위가 높아지면서 이곳으로 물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들어간 물이 배출돼야지 되는데 관은 살이 좁으면서 관 틈 사이를 코팅을 합니다. 그래서 배출이 안 되는 건데 이제 유출구를 확보했죠. 이렇게 되면 배출이 돼요. 그 대신 광에 있겠죠. 관에서 나온 물이. 그렇기 때문에 광을 또 잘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례지도사 역할 잘해야 되고 풍수지리사 역할을 잘해야 되고 묘지전문가 역할을 잘해야지 돼요. 그런데 요즘에는 장례를 다 대행하죠. 그렇기 때문에 장례지도사가 이 부분은 책임지고 확실하게 컨트롤해서 장지로 보내야지 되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관속에 물 고이는 현상은 전적으로 장례지도사의 책임이다. 요즘의 이 장례에서 그렇고, 풍수지리사는 없는 경우가 90%이기 때문에 그 다음은 만약에 장례지도사가 관유수 배출구를 확보하지 않고 장지로 왔다면 이때는 묘지 전문가가 확보해줘야지 돼요. 그런데 묘지 전문가도 나 몰라라 하고 그냥 매장한다면 묘지전문가, 장례지도사 둘의 잘못에 의해서 물이 고여있는 거다. 하단부의 관유수 유출구를 확보했기 때문에 이제 지판에 해보겠습니다. 지판도 하고 하단부도 하면 더 좋겠죠. 본래는 한 위치에만 해도 관유수 유출구가 배출이 돼요. 그런데 만약에 그 부분이 혹시나 일을 너무 꼼꼼하게 해서 다짐을 잘해서 메워졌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관바닥에 해볼게요. 배출구를 확보했어요. 관 바닥에도 했고 관 하단부 후면에도 했어요. 이렇게 톱밥 청소까지 했어요. 유출구가 확실하게 확보됐어요. 하단부 세 기의 유출구는 바닥보다 낮게 유출구를 확보했어요. 바닥하고 같으면 배출이 확실하게 안 될까봐 그렇게 했어요. 요즘은 언제부턴가 이렇게 창호지를 쓰는데 한지를 통해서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창호지든 원단이든 이 연출이 우리나라만 없어요. 관을 아름답게 속에 품위 있게 다 연출합니다. 원단으로 하든 아니면 뭐 다른 소재를 통해서 하든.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 연출이 생략됐었거든요. 일본의 일부 지방과 함께. 그 이유는 관유수가 배출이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관속은 조선시대와 조금 다르게 연출합니다. 요즘 친구들은 이렇게 종이를 깔아야 염하는 줄 알기 때문에 요즘 친구들 하는 대로 저도 지켜보면서 같이 입관을 하고 있어요. 요즘 염할 때는 이렇게 또 한다는 점, 그 점을 가감없이 보여줘가면서 하고 있어요. 다만 북두칠성은 상징이나마 새겨드려야 되기 때문에 설정해드렸어요. 본래 북두칠성을 칠성판을 통해 연출했던 그 의미는 관유수 유출구가 잘 배출되도록. 예전에 관장일 때는 곽이 있었어요. 곽이 있을 때는 수기를 곽이 차단하겠죠. 그러면 내부 수기만 컨트롤하면 되겠죠. 그래서 쌀 태운 숯을 깔았어요. 관 바닥에. 그리고 칠성판을 놓았어요. 왜? 칠성판의 일곱 구멍을 통해 몸체에서 나오는 그 수기가 쌀 태운 숯으로 자연스럽게 흘러 걸러지겠죠. 쌀 태운 숯이 정화를 하겠죠. 그렇게 돕는데 칠성판의 역할을 했던 거예요. 기능적인 역할과 상징적인 역할이 있어요. 상징적인 역할은 우리 민족은 천손족이라서 하늘을 가긴 가는데 그럼 어디로 가느냐 해서 북극성, 북두칠성, 우주의 중심, 하늘의 중심, 그곳으로 간다는 뜻으로 북두칠성을 상징화했는데, 그러면 우리나라만 북두칠성을 상징화했냐? 그건 절대 아니에요. 중국이 더 진지하게 상징했거든요. 우리도 했다는 거죠. 나쁜 뜻이 아니잖아요. 하늘로 가는데 쫄병들만 사는 동네로 갈 거냐, 대장 왕이 사는 동네로 갈 거냐 해서 우리 민족이 선택한 건 하늘에서도 여러 가지 마을이 있고 동네가 있는데 그곳은 우리 민족이 가는 곳은 임금이 사는 동네로 가겠다는 뜻이 칠성판으로 통해서 상징화했던 것이고, 그 뜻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연출하고 있어요.
이제 결관을 해볼게요. 결관을 자랑 삼아서 소창으로 묶는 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은 자랑할 일이 아니에요. 소창으로 묶는 건 세계에서 유일하게 우리나라만 있는 건데, 이 부분이 아주 불편한 문화입니다. 안 묶는 게 좋아요. 묶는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예전에는 묶었을 때 종교에서 반드시 풀이라는 것을 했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풀이가 생략되었기 때문에 묶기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 고인께서 영원히, 영원히 묶여 있는 거잖아.
어.
예.
화장실.